언젠가 날 볼 거야 이 코트 끝에서 작은 불빛처럼. 공동욱 공동욱.
오늘 많이 배웠다.
히어로 in court 하늘을 날아 스매시. 땀에 젖은 코트 위 오늘도 우린 플라이.
감사합니다. 혹시 이름이 뭐예요?
민턴 히어로요.
아, 민턴 히어로요?
네, 맞습니다.
구경하겠습니다.
꼭 봐주세요. 제 유튜브 구독해주셨나요?
구독할게요.
원더플레이 말고 민턴 히어로예요. 어떻게 이렇게 사인이 다 있어요?
네? 아니, 저번에 왔을 때.
네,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크게, 크게 해주셔야지. 근데 코치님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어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신랑 맨날 보잖아.
원더플레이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민턴 히어로 보시는 거예요?
네.
이제 그것도 다 보고 있죠, 코치님.
그러세요?
아니, 설명을 너무 이해 쉽게 너무 잘 해주신다고.
아, 그래서 제가 민턴 히어로 구독했어? 지금 하겠습니다. <laughs> 찍고 계셨어요? 아, 이런 강제성이 들어가면 안 돼. <laughs> 혹시 민턴 히어로를 구독해 주겠니? 촬영 중이라. <laughs> 강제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준비하지 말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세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하나 빼고 있어야 돼. 이렇게 빼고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바로 나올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있다 빼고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말고 빼고 나오려고 해요. 빼고 나오고 빼고 나오고 빼고 나오고 이렇게 가야죠. 네, 다 오픈하고 기다린단 말이에요. 앞에서 치는 볼들은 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돌려받는 거.
그렇죠. 그리고 항상 좀 열어야 돼. 이렇게 열어야 돼요. 네, 좀 열고 기다리는 게 더 좋아요. 열고. 왜냐면 선수들만큼 반응이 빠르진 않단 말이에요. 주고 항상 열어놓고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높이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일로 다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네트 높이에 맞춰서. 네트 높이에. 네트 높이에. 네. 그럼 와도 바로, 오면 바로 칠 수 있잖아요. 오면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요. 지금. 지금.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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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빼려고 하지 말고 미리 빼세요. 빼.
처음 좀 많이 나가야 돼요.
그쵸. 처음에 스텝 방향 잡을 때 이 방향을 좀 더 크게 잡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그러면 스텝이 많이 남잖아요. 네. 그거 가지고 조절해서 내가 앞에 두고 칠 수 있게끔 한번 해보세요.
그치, 그치. 그게, 그렇죠. 그러면 공이 앞에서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 마지막에 조절이에요. 처음에 힘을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좋아요. 그렇죠. 라켓면은 조금 낮아도 돼요. 라켓면은 조금 닫아놔도 돼요. 그대 앞으로 쭉 미세요. 네. 네, 좋아요. 네. 상체 누르고 쳐세요. 흔드니까 그래. 몸 흔드니까. 몸 잡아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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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좋다. 네, 세게 밀어내세요. 그렇죠. 좋다. 네, 지금 좋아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여기서 쳐서 그래요. 공을 네. 빼보세요. 이렇게 뺐어. 여기서 맞춰서 이거 팔로 다 밀어내. 여기서 맞춰서 이걸 다 밀어내. 그렇죠. 네. 몸 밑에서 치고 턱을 좀 당겨. 그렇죠.
아니 어제랑 그저께 저희 집에서 잤는데 어제는 동욱이 형 막 핸드폰 켜놓고 잠들더라고요. 어제 단식 뛴 게 좀 힘들었나 봐요. <laughs>
힘들어 진짜. 못 뛰겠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스프린트라고 해야 돼. 스프린트라고 해야 되나? 찰 수 있는 그 근육이 없어졌나 봐.
나이 드는 거죠 이제 형도.
몸이 안 차죠. 공이 이렇게 쭉 넘어가면은 몸이 반응을 해야 되는데 반응이 안 돼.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이번에 광고 비슷하게 해서 좀 리뷰 좀 해달라고 해서 받았거든요. 초크리스라는 건데 고무 그립에도 쓸 수 있고 타월 그립에도 쓸 수 있는 그런 거야.
한번 써봐야겠다 이따.
좀 뿌려서 이게 안 보여.
아 그때 한번 해봤던 것 같은데?
안 보여. 지금 좀 보인다.
너무 조금 바른 거 아니야?
아, 많아, 이 정도면. 이렇게 발라서 보이면은 잘 안 보이거든요?
하나도 안 보이는데? <laughs> 바른 거 맞아요? <laughs>
안 보이는데 바르면 괜찮더라고요. 손에 땀이 조금 나기 시작하면은 그립이 좀 잘 잡히는 느낌? 많이 나왔어. 손에다가 비벼.
손에다가?
손에다가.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조금 괜찮아. 근데 조금 다른 느낌이야.
처음 느낌.
탄마랑 조금 다른 느낌인데 나쁘지 않아.
땀 좀 나면 더 좋긴 하겠다.
그래서 괜찮더라고.
객관적으로 그 팀요넥스 코리아의 복식 선수 내가 꼴등이거든? <laughs> 꼴등의 실력이 어땠는지.
수비도 이렇게 잘 이렇게 하시고 상대 찬스볼도 다 이렇게 받아치고 쉽게 뺄 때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좋아가지고 공격을 다시 이길 수 있었던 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계속 밀어주는.
대학교에서도 나름 메리트 있는 정도의 실력이다.
네.
<laughs> 성공했네요, 이 정도. <laughs> 형이랑 복식 뛰어본 거 어땠어?
어, 키가 크신데도 앞에도 좀 날렵하시고 수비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일단 제일 당황했던 것 같고.
유튜브에서 나 수비 안 좋다고 욕 엄청 많이 먹는데.
아,
<laughs> 수비랑 드라이브 안 좋다고 욕 엄청 먹는데 나. <laughs>
근데 수비 엄청 좋으셔서 당황하고 이제 일단 받아 넘기는 걸 너무 잘 하시니까 제가 할 만한 게 이제 많이 없어져서 거기서 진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대학교에서도 괜찮은 정도의 실력이다.
잘하시네요.
유튜브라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알았어, 고마워.
되게 이렇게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잘 받아가지고 공이 계속 살아나고.
33살 치고 잘 뛴다. <laughs> 33 치고 잘 뛴다. <laughs> 어떤 거 같아, 내 플레이가?
원래 단식 선수다 보니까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되게 좋으신데 확실히 뭔가 단식 느낌이 조금 네, 있는 느낌.
괜찮습니다. 컨트롤? 조금 있어? 컨트롤, 선수할 때 컨트롤 더럽게 안 좋았는데.
그러니까 빼는 거나 약간 그런 걸 다 안 올리고 좀 빼려고 하셔가지고.
<laughs> 근데 선수 때 컨트롤이 안 좋고 선수 그만두니 컨트롤이 좋아지고 뭔가 부담, 여기에 있던 뭔가가 떨어져 나갔나 봐. 그 부담감이 떨어져 나가니까 크로스 컨트롤이 되더라고. <laughs> 즐기면서 하니까 확실히 늘기도 하고. 일단 내 약점은 다 얻었으니 다음 경기는 이겨야겠다.
네, 반대로 해야지.
<laughs>
뒤에서 좀 많이 해야겠다. <laughs> 뒤에서 좀 많이 해야겠다.
너무 힘들어요. 두 경기를 못 버티겠는데요. 두 경기를. 너무 타이트하니까 확실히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알고 있는데 단순히 피지컬이 딸리니까 못 따라가요. 볼을. 힘드네요. 그래도 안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현역들 운동하는 데 와서 민폐라고 하면 민폐일 수도 있는데 잘 받아주셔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최대한 민폐 안 되게끔 열심히 뛰긴 했어요. <laughs> 최선을 다해서 뛰었는데 아직은 조금 더 늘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네요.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하면은 자주 전지훈련도 다니고 하면서 훈련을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Hero in court 하늘을 날아 스매시. 다음에.